미래창조과학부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에스엔에스를 통해 모아본 창조경제에 대한 여섯 가지 질문들, 그리고 궁금증 해결사 미래창조과학부 최양희 장관. 첫 번째 질문. 창조경제는 무엇인가요?
네, 쉽게 얘기하면 창조경제란 창의적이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과학기술, 아이씨티와 결합해서 전에 없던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. 아, 그렇게 되면 좋은 기업과 좋은 일자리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를 성장시킬 수 있다는 그런 전략입니다. 아, 예를 들어 보면 요즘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드론 택배가 있잖아요. 기존 택배 산업과 드론이란 기술이 합쳐져서 아, 새로운 시장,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려는 노력들이라고 보면 됩니다.
미래창조과학부.